서울 지하철 2호선, 7호선, 그리고 대한민국 랜드마크인 시티타워가 인천 청라에 들어온다 라는 거는 다 분명한 이유가 있는 거겠죠. 이 청라국제도시는 경제자유구역의 기업도시로서 LG, 하나금융그룹, SK, 현대모비스, 스타필드, 코스트코, 서울 아산병원 등등. 안녕하십니까, 백승훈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현장은 대한민국에서 누구나 살고 싶을 정도로 입지 환경이 정말 훌륭한 인천 청라국제도시 아파트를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이곳은 총 1개 동 99세대 구성의 모든 타입이 대부분 30평형대 3룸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1차 계약금 1천만 원으로 정계약이 가능한 점 기억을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분양 가격은 제가 영상 하단과 상세 정보에 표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다룰 내용은요, 바로 뛰어난 입지 환경입니다. 현장 자료를 보시면요, 우선 단지 앞에 그 유명한 청라호수공원과 커넬웨이 상권 인프라가 마련이 되어 있어서 원스톱 라이프를 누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커넬웨이는 청라국제도시에서는 핵심 상업지역입니다. 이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대단지 아파트들이 몰려 있고요. 학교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랜드마크가 될 시티타워 같은 경우에도 이 커넬웨이에 들어섭니다. 이 시티타워도 현재 공사를 하고 있어서 많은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서 교통 호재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지 바로 코앞에 시티타워역이 들어설 예정인데요. 서울의 핵심 지하철 노선인 7호선과 2호선이 들어오는 겁니다. 이게 아마도 대다수 대기업들이 청라 쪽으로 입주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서울 지하철 노선들이 연장이 되는 것 같은데요.
더블 역세권, 그것도 서울 2호선, 7호선이 들어온다? 더 무슨 말이 필요할 것 같습니까? 실거주 목적이나 부동산 투자를 계획 중이신 분들도 고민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청라국제도시의 부동산 가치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바로 위에서 언급드렸던 내용들만 보더라도 미래 가치는 충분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고 다가 아니에요. 서울 지하철 2호선, 7호선, 그리고 대한민국 랜드마크인 시티타워가 인천 청라에 들어온다 라는 거는 다 분명한 이유가 있는 거겠죠. 이 청라국제도시는 경제자유구역의 기업도시로서 LG, 하나금융그룹, SK, 현대모비스, 스타필드, 코스트코, 서울 아산병원 등등 이름만 들어도 저희가 다 알 수 있는 국내외 대기업들이 대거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울 출퇴근도 수월할 수 있도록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서 교통 인프라를 확충을 하는 거겠죠. 자, 오늘 소개하는 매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실은 저는 당장 지금 월세 보증금을 빼서라도 계약을 하고 싶을 정도로 정말 갖고 싶고 살고 싶은 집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현장에 대해 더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시다거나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을 원하시는 분들은 대표 번호로 꼭 연락을 주시고요. 저는 바로 이어서 오늘 준비한 견본주택 영상 지금 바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87C 타입을 좀 소개를 해드릴 텐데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파트로 따지면 30평 가까운 그런 넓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자, 전실 공간 먼저 보여드릴게요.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길이도 그렇지만 폭이 상당히 넓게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유있게 공간 활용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한쪽 편에는 전신 거울 마련되어 있고 반대편은 신발 수납장으로 꽉 채운 모습입니다. 이쪽은 키 큰 장으로 되어 있고요. 나머지 공간은 상부장, 하부장으로 나뉘어서 공간 활용을 더 실용적이게 할 수 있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요 가운데는 선반장 겸용으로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이렇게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좀 들어갈게요. 자, 지금 소개를 하고 있는 이 타입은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남향을 바라보는 기점으로 해서 거실 그리고 침실 공간 다 남쪽으로 바라보는 구조예요. 참고를 하시고요. 전실 바로 옆에 마련된 메인 욕실을 먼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입니다. 확실히 사이즈가 넓어요. 네. 그리고 욕조 같은 경우에도 폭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대형 욕조라고 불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샤워기 시설 준비되어 있고요. 욕실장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면 상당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선반 공간 있고요. 네, 양변기, 세면대 다 갖춘 모습이에요. 자, 바로 이어서 1번 침실 첫 번째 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사이즈는 생각보다 많이 넓어요. 예, 꽤 넓습니다. 그래서 성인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꽤 적절하게 나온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창문 자체가 이렇게 바닥을 보시면 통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방감은 굉장히 뛰어날 것 같아요. 붙박이장 필요하시면 여기 안쪽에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침실을 좀 보여드릴 텐데, 복도 쪽 공간으로 해서는 이런 와인바 같은 수납 공간이 더 있어요. 그래서 진열장, 위에는 진열장 용도로 사용을 하시고요. 밑에는 추가 수납 공간으로 쓰시면 되고, 요 앞쪽으로 선반장 같은 경우를 와인바 공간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진열장이 있는 거는 사실 없는 것보다는 많이 낫죠. 자, 2번 침실 보여드릴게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하시면 되고요. 1번 침실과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사이즈 좋게 나와 있습니다. 붙박이장 필요하시면 여기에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복도 쪽 공간은 다 보여드렸고요. 끝쪽으로 나오면 넓은 주방 공간과 그리고 적절하게 나와 있는 거실 공간, 정 가운데는 안방, 그리고 붙박이장 있고요. 드레스룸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을 먼저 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대면형 주방으로 되어 있어서 선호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고요. 메인 주방 앞쪽으로 해서는 이게 식탁 자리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4인 식탁 딱 이렇게 배치하셔서 공간 활용하실 수 있고요. 앞쪽으로 해서도 이제 진열장이 더 있어요. 키 큰 진열장이 마련이 되어 있다 보니까 많은 용품들 구비하실 수 있고요. 추가 수납장도 그 옆쪽 공간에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주 쓰는 접시나 이런 것들, 네, 그릇 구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방 공간을 좀 자세하게 좀 볼게요. 일단 선호도가 높은 대변형이고요. 디귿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하시기에도 좋고 동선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냉장고 자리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도 다 여유 있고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싱크볼도 이렇게 되어 있어서 상당히 넓게 빠져 있네요. 설거지 하시기에 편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픈형 주방이다 보니까 거실 정면을 바라보고 요리를 하실 수 있게끔 인덕션 전기레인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는 광파오븐 레인지, 그리고 위에는 하트 제품 대형후드 준비되어 있고요. 밥솥 공간 되어 있습니다. 보통 요즘에는 남성분들도 요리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요리를 하기 때문에 이런 느낌으로 해서 조리대 공간이 굉장히 넓게 빠져 있는 부분들이 장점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요거는 이제 식기세척기 옵션으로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주방 뒤쪽 편으로는 이렇게 중문으로 공간 분리가 된 다용도실 공간의 모습이 될 텐데요. 다용도실이 굉장히 좋아요. 네, 세탁실 겸 그리고 팬트리 룸 겸 겸용으로 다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네. 그냥 마치 뭐 작은 방 알파룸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넓은 다용도실 공간, 그리고 세탁실 공간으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게끔 이렇게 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주방 쪽 보셨고요. 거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사실 주방보다는 거실이 살짝 협소하다라고 느껴지실 수는 있겠지만 작진 않아요. 지금 아트월 공간만 살짝 좀 좁아 보일 수 있지, 소파 자리를 이렇게 해서 보시면 작지가 않은 그런 소파 공간입니다. 그래서 대형 소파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에 카우치 소파 포함해서 이렇게 기역자 모양으로 공간 배치를 하잖아요. 그렇게 하시더라도 좋아요. 그리고 개방감이 굉장히 뛰어나게끔 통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요런 조망이면은 너무 좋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거실까지 보셨고 이제 안방 공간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의 전체적인 모습이 될 텐데요. 에어컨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통창으로 시공되어 있는 안방의 모습이고, 그리고 한쪽 편으로 해서는 이렇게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느낌이면은 붙박이장은 더 설치하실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파우더 공간도 이렇게 널찍하게 화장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좀 선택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일단은 안방 옆쪽으로 해서는 작은 알파룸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방을 추가적으로 방으로 활용을 하실 건지 아니면 그냥 드레스룸 공간으로 사용을 하실 건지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 사이즈도 당연히 방보다는 작겠죠. 근데 알파룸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쓸지 아니면 추가 방으로 쓰고 붙박이장을 이쪽 안쪽에다가 안방에다가 설치를 할지 고민을 해 보십시오. 그리고 안방 옆에 마련된 안방 욕실입니다. 와, 확실히 안방 욕실 치고는 꽤 넓게 나와 있습니다. 빌라의 메인 욕실 못지않은 크기입니다. 샤워 부스 공간도 일반적인 샤워 공간은 한 요 정도밖에 되지 않거든요. 근데 조금 더 길이가 깁니다. 그래서 성인 두 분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샤워 부스였고요. 아, 좋네요. 살고 싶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87 타입 보여드렸고요.